안녕하세요. 1215입니다. 보통 돌파보다는 전광이 가성비가 좋다는 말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전광이 대체 왜 가성비가 좋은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가성비는 돈에 비롯하기 때문에 금전적인 측면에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파를 해주려면 반천 기준으로 80법 정도가 소모됩니다. 그리고 픽업캐가 나올 확률은 50%이고요. 전용 광추는 보통 70법 정도에서 나옵니다. 전용 광추 확률은 75%로 돌파에 비하면 확실히 높습니다. 돌파는 기본적으로 재화도 전광에 비하면 비싼 편이고 픽업 확률도 50%로 위험 부담이 큽니다. 동전 던지기에 실패하면 160법 정도가 소모되는 거죠. 반면에 전광은 드는 재화도 10법 정도 적고 전광 확률도 75%니 안정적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드는 돈도 적고 확률도 높으니 가성비에는 딱 적합하죠. 이 정보를 토대로 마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성능적인 측면입니다. 전광의 성능은 캐릭터마다 다르기 때문에 몇 개의 경우로 나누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광이 돌파보다 좋은 캐릭터의 경우에는 당연히 전광 뽑는 게 좋겠죠. 앞서 설명했듯 적은 돈으로 최고의 성능을 누리는 거니까. 다음은 돌파가 전광보다 좀 더 좋은 경우입니다. 전광이 50이라고 치면 돌파가 70 정도인 경우, 이 경우에는 돌파가 분명 더 좋은 건 맞지만 픽돌 감안하면 무리하면서까지 뽑아야 할 정도라고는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냥 20 정도 버린다 셈치고 안전하게 전광 뽑는 게 합리적이라고 느껴지는 선이죠. 문제는 돌파가 압도적으로 좋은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그냥 돌파하시는 게 낫습니다. 돌파로 성능이 뒤바뀌는 경우에는 가성비가 암만 좋아도 성능을 못 따라갈 상황이 결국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 돌파가 필요한 상황에는 과감히 돌파할 생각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 경우는 희귀 케이스고 보통은 두 번째 경우 정도에서 끝납니다. 전광이라는 것 자체가 애초에 그 캐릭터한테 좋은 능력치, 필요한 효과 등을 다 달아놨기 때문에 기본적인 성능이 훌륭합니다. 그래서 일단 뽑아놓으면 밥값 이상은 할 겁니다. 딱 가성비라는 이름에 걸맞는 성능이지 않나 싶습니다. 결론을 한번 정리해보면 금전적인 측면에서는 전광이 확실히 효율적이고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웬만해서는 효율이 좋으니 고점을 노릴 게 아니라면 전광이 합리적인 선택 정도가 되겠네요. 사실 매버전마다 신캐가 나오는 게임이다 보니 재화가 더욱 중요해서 전광 가성비가 눈에 띄지 않나 싶네요. 아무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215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